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해주부TV입니다. 오늘은 호주 부동산 집값 25% 추가 하락 가능하다, 투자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될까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2023년도 집값이 20%에서 25% 폭락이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인플레이션을 진정시키려는 RBA의 매파적인 시도는 그들이 우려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게 집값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인데요. 만약에 집값이 25%가 하락할 수 있다라면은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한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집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또 투자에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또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볼 텐데, 하여튼 간에 지금 투자은행에서 이런 25% 하락이 가능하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, 그것의 근거가 되는 가장 큰 원인이 RBA가 기준금리를 25bp를 인상해서 지금 기준금리가 3.35%까지 올라왔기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, 금리 인상이 지난해 계속해서 9번 정도 일어났었는데, 이런 계속된 금리 인상이 이 집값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, 만약에 그렇게 집값에 영향을 미쳤을 때 우리는 바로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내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기준금리가 올라갈 것이기 때문에 평균 모기지금리가 6%를 초과했고 앞으로 7%, 8%까지 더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 있냐라면은 차입 능력이 더 줄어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누적된 차입 능력 감소가 약 30%까지 감소될 수가 있다. 사람들이 은행에서 돈을 빌리는 능력이 한 30% 정도 감소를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자연적으로 차입 능력 감소는 주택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인데, 전반적으로 시드니 주택가격이 그로 인해서 작년 대비해서 13.8%, 전국적인 집값은 7.2% 정도가 하락했습니다. 이런 상황 가운데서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집값이 10%에서 20% 더 하락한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면은 우리가 어느 지역에 어떻게 투자를 할 것인가를 미리 전략적으로 머릿속에 구상을 해놓고 나서 우리가 기회가 오면은 바로 잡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. 프롭트랙이라는 곳에서 그 부동산 시장 가치 보고서를 냈는데, 시드니뿐만 아니라 브리즈번, 캔버라 주택 가격도 계속해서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인데, 저번에 시청자분 중에 한 명이 브리즈번 주택을 좀 사고 싶다 이런 말씀을 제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면서 해주부 생각은 어떠십니까? 집을 사는 게 지금 좋을 것 같아요? 물어보셨는데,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이유가 앞으로 추가적으로 올해에도 8%, 11% 정도가 더 하락할 수 있다는 점을 얘기를 하고 있고, 추가적으로 공식 금리가 2월달과 3월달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
그래서 최종까지 올라갈 수 있는 금리가 거의 3.6%까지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시장에서 전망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여러 가지 원인들로 인해서 호주 집값은 앞으로 추가적으로 더 감소할 것이다 라는 점을 저는 다시 강조드리고 싶고, 그래서 시드니, 브리즈번 뿐만 아니라 캔버라 이런 지역이 전체적으로 전부 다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호주 재정관리 그리고 금융을 감독하는 부분에서도 이 사람들이 계속해서 추가적인 금리 그리고 거기서 대한 신용 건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한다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이제 신규 대출을 할 때 있어서 strict해질 겁니다. strict해지고 또 금융적인 부분에 있어서 스트레스가 더 가중될 가능성이 있다는 것까지 좀 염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에 이 집값을 떨어뜨리는 원인 중에 하나인 기준금리 모기지 이제 상승으로 인한 평균 모기지 상환액이 12,000달러까지 이제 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월 969불이 추가적으로 올라가게 되고, 그 다음에 연간은 한 10,000불 정도까지 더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니까 50만 불 대출 받은 사람이 추가적으로 내야 될 돈이 월 그저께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게 됐다라는 점까지 설명드릴 수 있겠고, 100만 달러 주택 대출 받은 사람은 매달 2,000달러 정도를 내야 되고, 12개월 합산했을 때 24,000달러 가까운 정도의 모기지를 추가적으로 내야 된다는 사실까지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집값이 낮았을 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산다라고 했을 때 금리가 굉장히 높아서 모기지를 많이 낼 것은 이제 염두를 해야 돼, 감안을 해야 될 상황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고, 또 이 최종 금리가 언제 다시 내려갈지에 대해서는 확실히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이번에 대출 받을 때 있어서 변동금리로 할지 고정금리로 할지는 계속해서 시장 모니터링을 하면서 그리고 금융 전문가가 상의를 바탕으로 그리고 결정을 하시면은 아주 좋은 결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간에 뭐가 어떻게 됐건 모기지가 더 추가되고 앞으로도 월 상환액이 계속해서 올라갈 거는 다 아는 사실인데, 집값이 하락한다는 것도 이제 기정사실이 된 것이죠. 2021년도 12월 대비해서 2022년도에 이제 이런 집값 하락이 있었고, 시드니는 마이너스 6%, 멜버른은 마이너스 5.8% 정도 감소를 했다. 그리고 어떤 지역은 올라간 지역이 있어요. 애들레이드 같은 경우는 거의 영향을 안 받고 올라간 지역도 있었고, 그다음 다윈, 호바트 여러 가지 지역들도 계속 감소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6.5% 정도 집값이 감소를 한 것은 거의 이제 수상으로 보면 5만 달러 정도 돼요. 5만 달러 정도면 5천만 원 정도 되거든요.
5천만 원 정도를 내가 좀 saving을 한 거죠. saving을 한 거고, 이걸 이제 모기지 상환액이 증가한 것이 좀 상쇄시켰죠. 그 효과를. 그런 점들까지도 뭐 고려를 해봤을 때 집값이 떨어진 거는 좀 나쁘지 않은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집을 살려는 사람들은. 하여튼간 집값이 너무 비싸면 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전체적인 추세적으로 모든 지역의 가격들이 전년 대비해서 떨어졌고, 그리고 올해에도 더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염두를 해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투자를 결정할 때 우리가 전략을 제대로 구상해야 된다. 어느 지역에다가 집을 살까, 그리고 그 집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까도 이제 계산기를 두드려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. 뉴사우스 웨일스 이제 같은 경우는 이런 지역들이 있습니다. 뭐 제가 아는 지역 좀 웰링턴 정도 아는 것 같아요. 솔직히 다른 지역은 잘 모르겠고요. 브로큰 힐도 알고 있습니다. 워낙 유명한 지역이라서. 이런 지역들의 이제 median price가 이렇게 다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, 지금. 근데 이 median price가 고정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금리가 올라갔을 때 추가적 하락이 가능한 것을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monthly mortgage repayment도 증가할 수 있다는 계산을 둬야겠죠. 그래서 집을 샀을 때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좀 더 할인된 가격으로 내가 집을 이런 지역들 가운데서 살 수 있겠죠. Median price가 좀 낮은 지역은 좀 외곽 쪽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, 하여튼 그런 집을 샀을 때 이 모기지 비용을 제외하고 나서 다른 사람에게 렌트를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렌트비를 제하였을 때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gross monthly return이 이렇게 지역별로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떤 지역은 이 monthly return이 굉장히 높은 지역이 있어요. 그런 높은 지역을 선택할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뭐 monthly return이 좀 적은 지역, 그러나 좀 인기가 좋고 뭐 공실률이 낮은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. 그런 지역을 내가 선택할 수도 있는 부분이겠습니다. 근데 이런 지역을 사서 이런 70불 정도 monthly return 할 바에는 귀찮아서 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저는 적어도 한 400불에서 600불 정도 남아야지 그런 지역에 투자를 했을 때 투자용으로 내가 좀 이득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앞으로 생각해 봤을 때 median price가 더 떨궜을 때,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더 떨어졌을 때, 자금 확보가 됐을 때 바로 그런 지역에 투자를 해서 모기지 비용이 좀 올라가긴 해서 이 차이 gross monthly return이 좀 적게 되긴 하겠지만, 그럼에도 렌트를 내가 더 올려버려서 차익을 더 유지시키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뭐 이런 지역 가운데서도 투자용으로 이제 집을 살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이겠고, 멜버른도 마찬가지죠. 뭐 여러 가지 지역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 지역들 중에서 뭐 여기는 또 이제 gross return이 뉴사우스 웨일스보다 굉장히 작은 편에 속하는 편이고, 모기지 repayment랑 렌트랑 뭐 거의 <laughs> 거의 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그래서 이런 지역을 좀 어렵죠. 또 차익을 내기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으로서는 아무래도 뉴 사우스 웨일스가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. 여러분들 다양한 의견이 이제 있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, 그리고 집을 사고 싶은 사람, 그리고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도 있기 때문에 하여튼간에 여러분들이 자기의 목적과 방향, 취지에 맞춰서 이런 정보들을 잘 이용을 해서 집을 사버릴지 아니면은 투자를 할지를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지역들도 이렇게 다양한 집값이 있다 하지만은 요새 추세적으로 봤을 때 집 투자를 했을 때 이렇게 돈을 많이 벌기 힘들기 때문에 사람들이 좀 투자의 열풍은 조금 줄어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고, 그리고 렌트 상방 압력이 더 많이 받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해서는 먹고 못 살거든요. 사람들이 렌트를 더 올릴 가능성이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모기지가 올라갔을 때 그런 생각이 들 수 있겠고, 아니면 집값이 하락을 해버리게 되면은 경기 침체가 아니라 이제 그런 대출 능력 감소로 인해 집값이 하락하게 됐을 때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보일지는 모르겠죠. 모기지 비용이 더 오히려 좀 감소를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요. 집값이 떨어져 버렸으니까. 하지만 그런 것으로 인해서 렌트가 또 떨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렌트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이라 생각하고 있고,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은 좀 차익을 보존시키려는 그런 의도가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렌트는 지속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. 결국 우리는 집을 사야 된다. 집을 사거나 아니면 어떻게 해서든 좀 기회를 노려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앞으로 집값이 더 하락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, 그건 이제 기회라는 것이고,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내가 투자를 이루어 갈 것인가를 좀 치밀하게 고려를 생각을 해야 될 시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분명히 돈을 더 벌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, 그 순간을 위해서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또 부동산 시장과 또 여러 가지 동향을 살펴서 최대한의 이익을 남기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